열왕기상 육 장 우리 일 절에서 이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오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며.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솔로몬이 두로 왕 히람에게 백향목을 달라 하면서 이제 아버지 때 이루지 못한 성전 건축을 이제 이루고자 하는 것을 보게 되면서, 바라기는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의 세대의 믿음을 잘 이어받아서 어쩌면 부모 세대보다 더 갑절로, 영적으로도 갑절로 부흥을 이루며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솔로몬이 본격적으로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입니다. 일 절에서 이제 성전을 건축한 그 시기에 대한 내용인데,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 만에 이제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하고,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사 년 만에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 만이라는 것은 상당히 빠른 시간에 성전을 건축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이 금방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우리가 전에도 봤듯이 목재도 필요하고 뭐 돌도 필요하고 일꾼들도 필요하고 이런 모든 제반 사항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 만에 시작했다는 건 어쩌면 솔로몬이 왕이 되면서부터 바로 성전 건축을 준비하다가 바로 빠른 시점 안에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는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 만에 이제 성전을 지었다, 이 얘기가 이제 중요하죠. 애굽 땅에서 나온 지에 대한 이야기를 왜 하고 있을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을 나올 때 그 출애굽한 이유가 뭡니까? 모세가 바로에게 우리가 출애굽을 해야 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출애굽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 이유 가운데 하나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삼게 하겠다는 것이 하나님이 출애굽의 목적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 목적이죠. 그래서 어쩌면 그들이 성전을 짓는 것은 아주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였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광야에서도 성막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긴 했지만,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이르렀을 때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장소를 짓는다는 것은 얼마나 역사적인 순간입니까? 그것도 사백팔십 년 만에 이루어지는 역사적인 순간이죠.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심방을 가다 보니까 어떤 분이 이제 사강교에서 이제 결혼한 사진을 저한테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아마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사강교에서 예배 그 결혼식을 하신 사진이에요. 이렇게 보니까 흑백 사진인데 이제 이렇게 뭐예요? 커튼이 있고 이제 촛대 일곱 촛대가 이렇게 있고, 교회가 아마 아담했던 것으로 이렇게 요 앞 전면 사진만 있어서 보면 아담했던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사강교회의 역사였음을 이렇게 보면 또 새삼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 달력에도 나와 있지만 초가교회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종탑이 없는 교회, 종탑 있는 교회, 적벽돌 교회 이렇게 하면서 교회 역사가 백이십 년에 이렇게 성전의 변화를 이루게 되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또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곳에서 아름다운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는 게 감사하고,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뜻깊고 감사한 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사백팔십 년 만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역사적인 뜻깊은 시간인지 몰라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 이제 성전의 규모가 어떠했는가를 나오는데 이 절에 보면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육십 규빗, 너비가 이십 규빗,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보통 일 규빗이 크게 잡으면 오십 센티미터고 오십 센티미터가 좀 안 되는데 계산하기 편하게 하면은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길이가 육십 규빗이니까 육, 오, 삼십, 그러니까 한 삼십 미터 정도 되고, 너비가 한 이십 규빗이니까 십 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삼십 규빗이니까 높이가 한 십오 미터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어림잡아 볼 때 우리 본당 안에 크기 정도, 폭은 우리 교회가 더 큰 것 같고 십 미터밖에 안 되니까 폭은 우리보다 작은 것 같고, 그러니까 아담한 사이즈의 성전을 짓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성전은 성소 안에는 일반인 백성들이 들어오지 않고 제사장만 들어오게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백성들은 이제 성소 마당에 있는 번제단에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성소 자체는 그렇게 크게 짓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성전을 짓는 과정 중에 특이한 점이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칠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성전에 쓰이는 것이 이제 목재도 필요하고 돌도 필요한데, 특별히 돌 같은 경우에는 돌을 깎는 곳에서 다 다듬어 가지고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와서는 이제 끼우기만 하면 되는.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는 무슨 소리가 나지 않겠냐면 연장 소리가 나지 않게끔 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그만큼 성전을 건축하는 이 성전 안에서만큼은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게 연장이라는 게 뭐냐면 인간의 도구를 말하는 거잖아요. 인간적인 소리를 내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을 유지하고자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보게 되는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그만큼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이 솔로몬에게도 있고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얼마나 거룩하고 기쁨의 영광스러운 순간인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도 늘 귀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거룩한 마음으로 이 성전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서 항상 우리 Sakang Church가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온 성도들이 믿음으로 잘 세워갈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사백팔십 년 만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역사적인 순간을 보게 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Sakang Church를 백이십 년의 역사 가운데 주님의 귀한 몸된 교회로 이끄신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인 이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한평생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시며 끝까지 거룩한 마음으로 이 교회를 지키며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충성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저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기쁨으로 이 믿음의 여정 승리하며 마지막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